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천 지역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 학익 루미엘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대한 기존의 인식을 전환할 만큼 핵심 요소들을 중심으로 학익 루미엘의 객관적인 가치를 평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 안정성 분석입니다. 학익 루미엘은 과거 성공적인 지역주택조합 사업들의 장점을 흡수하며 그 이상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지 확보 방식과 시행 주체에서 명확한 차별점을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토지 확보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사업 지연, 추가 분담금 등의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학익 루미엘은 사업 부지 100%를 이미 확보하여 이러한 근본적인 불안 요소를 제거했습니다. 이는 사업 진행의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담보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더불어 본 사업은 인천시가 주관하는 용현 학익 1-4블록 도시개발구역 내 공동주택 부지로 추진됩니다. 이는 단순 민간 사업을 넘어 공공의 신뢰와 지원을 바탕으로 진행됨을 의미하며 사업의 공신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토지 확보 방식은 환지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는 기존 토지주들의 동의를 기반으로 사업이 진행돼 강제적인 토지 수용 절차 없이 원활한 사업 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동춘동 동일 하이빌, 송도 마리나베이, 도원역, 서희 스타힐스 등 과거 성공 사례들과 유사한 형태로 토지 안정성을 통해 사업기간 단축 및 시세 차익 발생에 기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시공능력평가 2위인 현대건설이 시공 참여 의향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이는 프로젝트의 품질과 브랜드 가치, 그리고 안정적인 공사 진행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조합원 모집 완료 등 일부 조건이 충족되면 최종적으로 참여하게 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입지 분석입니다. 학익 루미엘의 입지적 가치는 미래개발 계획과 광역 교통망을 통해 명확하게 분석됩니다. 이는 단순한 주거를 넘어 투자 가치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학익 루미엘은 2028년 개통 예정인 수인분당선 학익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역 개통이 완료되면 역세권 프리미엄을 더불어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이며 이는 지역 부동산 가치 상승의 주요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학익 루미엘은 단순한 역세권을 넘어 트리플 역세권의 강점을 가집니다. 2029년 개통 예정인 월곶 판교선을 이용하면 판교까지 약 37분 소요되어 수도권 남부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2027년 개통 예정인 인천발 KTX는 송도역을 통해 부산까지 약 2시간 30분대에 도달 가능하게 하여 전국 주요 거점 도시로의 이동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2030년 개통 예정인 GTX-B는 청학역을 이용하여 인천시청과 여의도까지 약 17분 소요되어 서울 핵심 업무지구로의 쾌속 출퇴근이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광범위한 교통 인프라는 학익 루미엘의 입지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또한 학익 루미엘이 속한 학익지구는 총 3.2만 세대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교육, 상업, 문화 등 종합적인 신도시급 인프라가 체계적으로 조성될 예정임을 의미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거 환경의 질적 향상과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제성 분석입니다. 학익 루미엘은 현재 시장 상황과 미래 개발 계획을 고려할 때 경제적인 측면에서 매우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변 신규 분양 아파트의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가 6.5억에서 7.4억 수준임을 감안할 때 학익 루미엘은 평당 1,480만 원대라는 경제적인 모집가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주변 시세 대비 최대 2억 이상 저렴한 금액으로 명확한 가격 경쟁 우위를 가집니다. 초기 투자 부담을 줄이기 위한 금융 혜택도 중요합니다. 계약금 1,000만 원, 1개월 후 2,500만 원 납부로 초기 자금 부담을 최소화하며 중도금 대출은 모집된 조합원들의 총회를 통해 결정되겠지만 이자 후불제 방식이 적용되면 금융 부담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향후 시공사와의 협의를 통해 무이자 조건으로 변경될 가능성도 있어 잠재적인 금융이득이 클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원자재값 및 인천 아파트 평균 분양가 상승 추세를 고려할 때 현재 합리적인 모집가는 향후 큰 폭의 시세 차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과 맞물려 더욱 강력한 투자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학익 루미엘은 단순히 저렴한 아파트가 아니라 미래가치 상승에 대한 확실한 검증된 투자처로 평가됩니다. 네 번째, 주거환경 및 자격 요건도 살펴보겠습니다. 학익 루미엘은 주거의 질을 한 단계 높이는 인프라를 제공하며 투명하고 명확한 조합원 자격 요건을 제시합니다. 먼저 명품 학세권을 자랑합니다. 학산초 도보 3분, 인주중 도보 9분, 학익고 도보 12분 등 초중고교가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한 완벽한 교육 환경입니다. 다음으로 풍부한 슬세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반경 1km 이내 병원, 학원, 대형마트, 멀티플렉스, 문화시설 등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또한 문학상가 약 10만 평 규모의 그랜드파크가 예정되어 있고 옥골 체육공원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 조성되어 쾌적하고 건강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쾌적한 숲세권입니다. 1065세대 브랜드 단지로 합리적인 관리비, 넉넉한 주차 공간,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 등 대단지만의 특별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합원 자격 요건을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주 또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 주택 한 채를 소유한 세대주여야 합니다. 예외적으로 85제곱미터 초과 유주택자 중 20세 이상 자녀를 세대 분리하는 경우 상가 및 토지를 소유한 세대주 1주택을 가진 60세 이상 세대주도 자격이 가능합니다. 거주 요건으로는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기준 6개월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이후에는 타 지역으로 거주 이전해도 자격 유지가 가능하며 이는 이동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참여할 수 있으며 세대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격은 입주 시까지 유지돼야 하지만 근무, 질병, 치료, 유학, 결혼 등으로 일시적으로 세대주 자격을 상실하는 경우에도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인정하면 자격이 유지됩니다. 학익 루미엘은 단순한 아파트 분양을 넘어 불확실성이 제거된 사업 안정성, 탁월한 입지적 가치, 그리고 매력적인 경제성을 바탕으로 내 집 마련과 투자의 기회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 연락처를 통해 문의 주시고 홍보관 방문 시에도 꼭 이 연락처를 통해 사전 예약하셔야 불편함 없이 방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